우리한테 이 am, are, is가 너무 익숙한 거지. I am을 우리나라 말처럼 그냥 나는 정도로 이해하는 거죠. You are 하면 너는. 하지만 be동사는 는이란 뜻이 전혀 없습니다. 과연 be동사는 무슨 뜻일까요? 너 누구니? 라는 질문은 내 행동이 아니라 내 상태를 물어본 거잖아요. 그럴 때 I am a teacher. 이렇게 be동사를 자연스럽게 꺼내면 돼요. 하지만 상대방이 나한테 너 오늘 뭐 할 거니? 라고 질문을 한 거죠. 근데 만약에 내가 오늘 뭐 할 거니? 라는 질문에 대답을 I am으로 시작해버리는 순간 상대방은 아니, 내가 행동을 물어봤는데 쟤는 왜 상태를 대답하지? 이렇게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. I am이라고 내뱉는 순간 상대방은 아, 지금 쟤는 상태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구나. 행동이 아니네? 너 지금 어디야? 라고 물어봤을 때 They are in the playground 이렇게 하시면 아, 걔네들은 지금 playground 운동장에 지금 있는 상태야, 이런 의미가 됩니다.